여론조사를 통해 나타난 민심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11월 18일에 발표한 11월 둘째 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응답자의 23.7%는 긍정적으로 봤지만 73%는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이번 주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난주 대비 1.4%포인트 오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부정평가도 직전 조사 대비 2.1%포인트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 33.3%, 서울 27.5% 순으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제주 89.9%, 광주 전라 83.5% 순으로 부정평가가 높았습니다. 성별로는 잘한다는 긍정평가가 여성은 25.1%, 남성은 22.4%, 잘 못한다는 부정평가는 남성이 75%, 여성은 71.1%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70대 이상에서 39.9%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다음은 60대로 31%로 집계됐습니다. 부정평가는 40대가 85.1%, 다음으로 50대가 78.5% 순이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47.5%, 국민의힘 31.6% 순이었는데요. 지역별로는 더불어민주당이 제주, 대전, 세종, 충청에서 지지도가 높았고 국민의힘은 대구, 경북, 강원 순으로 높았습니다. 성별 정당 지지도는 남성이 더불어민주당 46.3%, 국민의힘 32% 순으로 높았고 여성은 더불어민주당 48.7%, 국민의힘 31.1% 순으로 조사됐습니다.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가 실시한 11월 둘째 주 여론조사는 전국 만 18세 이상 임의번호를 활용한 자동응답 방식으로 실시됐습니다. 이번 윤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는 지난 11월 11일부터 15일, 정당 지지율은 지난 11월 14일과 15일 각각 조사했으며 목표 응답은 전국 18세 이상 남녀 2,005명과 1,003명, 응답률은 각각 3.3%와 3%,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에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2%포인트와 플러스 마이너스 3.1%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